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 아미노산 일종인 그 N-아세틸시스테인을 가지고 신장질환 치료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조제 여러가지 쓰는 게 있는데 신장질환 보조제 몇 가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글루타치온 많이들 아시죠? 글루타치온의 전구체를 NAC라고 그러는데 시스테인의 약자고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큰 부작용이 없습니다. 화학물질이 아니고 아미노산이라서 부작용이 없고요. 몸에 좋은 글루타치온이고 사촌이라서 두 개 같이 먹으시면 좋고요. 세모고 집사님들 NAC에 대해서 잘 아시고, 요거 쏜 리서치에서 나온 NAC고요. 한 가지 흠이 있다면 NAC는 약간 직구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때는 그냥 약국에 가서 뮤테란 같은 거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한국에는 의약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직구가 안 되는데, 대신에 반대로 쉽게 약국에 가서 약으로 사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약으로 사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직구하셔도 되는데, 직구는 아이허브에서는 판매를 안 하고 일반적으로 네이버라든지 쿠팡 직구 찾아보시면 되고, 통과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건 통과가 됐다는 거고요. 여기다가 글루타치온 같이 드셔도 되고요. 그냥 NAC만 먹어도 어느 정도 그 머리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폐에도 좋고 신부전 같은 거 신장질환에도 좋습니다. NAC가 여러가지 신장보호 작용을 하는 아미노산 시스테인 한 형태인데, 설치류의 크레아틴 수치를 정상화한다고 연구했다는 그런 썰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 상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 강아지 카페 뽕끼편 NAC와 DH를 먹는 강아지 뽕끼편 좀 보시면 됩니다. NAC가 좀 체내 부족하면 신장의 업무 수행 능력이 한 68% 감소하고 신기능 감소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건 참고하면 도움이 될 거고요. 신장 여과를 2배로 증폭시킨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 다른 신장 보조제, 신장은 따로 보조제가 없고 치료제가 두 가지 있습니다. 구형흡착탄하고 유산균을 이용해 신장질환 치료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두 개는 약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DHEA라는 것도 있는데, 요것도 그 쿠싱 증후군, 강아지 쿠싱 증후군에 같이 먹는 약인데 요것도 같이 섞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NAC에다가 글루타치온에서 오늘 세 가지도 한번 맞춰보고요. 실은 DHEA를 좀 소개해 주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NAC로 다 바뀌었네요. 한 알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이게 25ml 들어있는데 한 마리 그냥 요거 우리 그냥 5분의 1씩 나눠 먹입니다. 무지하게 작아서 땅에 떨어뜨리면은 안 보입니다. 이 정도 이렇게 작거든요. 그래서 NAC라든지 다른 거랑 비교해 보시면은 크기가 이렇게 대박 차이가 나니까 굉장히 작아서 양이 적고요.
그냥 키로당, 키로라기보다는 한 마리당 한 5mm 정도 크게 상관없이 먹이거든요. 동이 먹이는데 동이가 2.6kg인데 그냥 500, 요거 25mm를 5분의 1씩 이렇게 5개 캡슐에다 나눠서 그냥 눈대중으로 먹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5분의 1씩 소분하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NAC N-아세틸시스테인인데 요거 지금 500ml 짜리거든요. 한 캡슐에. 그래서 5분의 1씩 하면은 100 정도 됩니다. 한 키로당 10에서 20 정도 먹으면 좋고, 이게 간에도 좋거든요. 그리고 호흡기고 폐가 나쁘다든지 호흡기가 나쁠 때도 좋고요. 항산화제이기 때문에 그냥 돈 있으면은 집사님도 무조건 먹으면 좋습니다. 항산화제는 무조건 먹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5분의 1씩 나눠주면은 조금 더 먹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반 캡슐 이상 먹으셔도 상관없는데 우리는 5분의 1 정도로다가 제한하고요. 동이가 2.6kg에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키로당 10에서 20 정도 먹는데 좀 많게는 2kg당 20에서 40 정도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5kg 정도 고양이면은 반 캡슐 정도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한 반 정도 차거든요. 여기에다가 글루타치온 섞어서 세 가지 섞었습니다. 시스테인만 먹어도 되고 글루타치온만 먹어도 되는데 글루타치온하고 시스테인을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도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의 전구체가 NAC인데 글루타치온의 고가품이거든요. 글루타치온이. 그래서 서로 부족한 걸 좀 보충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좀 가격이 싸고 양이 많은 NAC에다가 고가품인 글루타치온 섞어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근데 글루타치온 요건 좀 크고 색깔이 이렇게 돼 있고 나올 겁니다. 나올 거는 싸서 사니까 하고 그냥 만약 가격이 비싸면 자루 사세요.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이름은 그래도 글루타치온이니까. 그리고 이 제품은 간에 좋게 돼 있어서 밀크티슬이 들어가 있어요. 5대1 비율로다가 해서 500ml가 글루타치온이고 100ml가 밀크티슬 들어서 간에 좋은 제품이니까 간이 나쁘신 케이스에서는 요거 먹으셔도 되고 글루타치온만 먹여도 되고 저건 안 먹여도 밀크티슬은 여기 들어있으니까 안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항산화제 이빠이 먹여주면 좋으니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캡슐 만들어서 5캡슐 만들어 놓고 냉장 보관했다가 먹이려고 그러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한 캡슐 해서 이제 먹이러 가겠습니다. 대충 밑에 보셨는데 그냥 5캡슐 만들어 놔갖고 이렇게 소분한 통 하나 만들어서 DHA라고 적어놨거든요. 여기다 놓고 냉장 보관한 다음에 하나씩 먹일 예정입니다. NAC가 약간 그 산패가 좀 잘 되는 경향이 있어갖고 보관 잘 하시면 되고요. 글루타치온은 냉장 보관해 주시면 좋고, 보관하실 때 다시 한번 조합을 말씀드리면은 원래는 오늘 DHA를 소개시키려고 그랬는데 NAC가 또 주축이 되어버렸습니다. 고양이 동이가 신장이 나쁘고 또 나이도 있고 그래서 머리도 뇌에도 이게 치매라든지 뇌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NAC가. 그래서 NAC 구하셔가지고 만약 NAC를 직구를 못하시면은 보조제가 아닌 국내에서는 의약품 형태로 해서 뮤테란 같은 게 있습니다. 몇 가지 이름 비슷한 거 있으니까 이름은 세모고 네이버 카페 세모고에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NAC에다가 DHA를 조합해 주시면 좋습니다. DHA 못 구하시면 그냥 NAC만 먹으셔도 상관없고요. 두 개 같이 먹으면 좀 더 시너지 효과가 있고, 또 NAC하고는 사촌인 글루타치온 같이 섞어주면 좋고요. 이렇게 해서 한 캡슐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더 팁을 드린다면은 비타민C 같이 섞어주셔도 좋습니다. 다음번에는 비타민C도 섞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타민C를 지금 안 주워갖고 만드는 김에 비타민C도 갖고 왔습니다. 조합을 기왕 넣는데 공간이 비니까 여기다 비타민C까지 들어가면 완전히 아주 왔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먹는 그 고려은단 비타민C 1000ml 짜리고요. 요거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1000ml 다 먹을 필요 없고 10분의 1이든 20분의 1이든 5분의 1이든 그때그때 해서 이렇게 커팅 가위로다가 잘라가지고 조그맣게 하나씩 넣어주시면은 도움이 됩니다. 개나 고양이는 비타민C를 자연 합성해서 굳이 외부에 섭취할 수 없다고 그러지만은 아픈 고양이들은 따로 이렇게 또 넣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10ml든 100ml든 50ml든 적당히 만들어 갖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한테는 100ml도 꽤 고용량이거든요. 사람으로 따지면 1000ml랑 같으니까 10ml든 100ml든 적당히 해서 이렇게 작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비타민C까지 넣었고요. 비타민C는 고려은단이든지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아무거나 사셔도 상관없고, 좋은 거는 리포조말 비타민C 흡수율 좋은 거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타민C에서 만드는 김에 5개에다가 다 비타민C도 넣어야겠습니다. 어차피 비타민C를 따로 먹이느니 여기다가 넣어서 먹이는 게 있고, 요거는 좀 크게 잘라서 거의 200ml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10이든 20이든 50이든 100이든 상관없습니다.
아픈 고양이들, 아픈 강아지들은 비타민C 먹고요. 지금 이 조합은 고양이 복막염 치료에 원래 치료 레시피거든요. 고양이 복막염 치료에도 원래 이렇게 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동이한테 먹을 건데 거의 한 50ml에서 100ml 정도 크기로 넣었고요. 절반 남은데 이거 내가 먹어야겠네요. 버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5개를 만들었고 동이한테 먹이러 가겠습니다. 보관용 상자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잘 밀봉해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런 거 실리카겔 같은 거 사셔가지고 넣어주시면 상관없습니다. 자, 오늘 조합은 DHE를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 신장에 좋은 NAC 조합을 만들어 봤고요. NAC만 없으면 그냥 NAC만 하나 먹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신장 보조제 몇 가지 먹을 게 없으니까 NAC만 먹으셔도 상관없고, 거기다가 글루타치온, DHEA, 비타민C. 비타민C가 제일 구하기 쉬울 겁니다. 가격도 제일 싸고요. DHEA하고 NAC는 통관이 원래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주거 사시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건 다 통관이 됐으니까 샀어서 아이허브에는 없고 그냥 네이버나 쿠팡 직구, 해외 직구에 보시면은 대부분 구하십니다. 통관이 안 된다고 그러지만 대부분 구하실 수 있고, 단지 이제 흠은 가격이 들락날락 하거든요. 정확하게 정해진 게 없어갖고 조금 비싸게 사실 수도 있으니까 검색해 보시고 가격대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DHEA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아지 쿠싱 증후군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먹이셔도 좋고요. 고양이 복막염이 있을 때도 이렇게 먹으시면 좋고, 오늘 고양이 신부전에 먹일 수 있는 거, 동이가 먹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동이 잡아왔고요. 자빠지다가 지금 약 먹는 거 걸려갖고 눈치 깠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좀 먹여줄게요. 나이가 있으니까 거의 지금 올해 넘기나 안 넘기나가 지금 관건입니다. 16살이 되는지 17살이 되는지. 필건으로 넣어줄 거고요. 물 넣어주시면 됩니다. 필건 넣고 항상 물 넣어주시면 되고요. 동이 신부전 치료차하고 뇌에도 도움이 되고 항산화제니까 늙지 말라고도 하고 글루타치온 같은 거 좀 좋은 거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신부전 치료제 몇 가지 있지만은 닥터토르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이니까, 요거 가르쳐준 사람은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에는 우주에서 세모고의 뿌꾸 아버지밖에 없어요. 제가 처음으로 가르쳐주고 강아지 고양이 DHA 먹이기 시작한 것도 세모고가 처음이고, NAC는 원래 약으로 다 해서 아플 때만 먹였는데 평소에 이렇게 쭉쭉쭉 먹이는 거는 대한민국 세모고 세상의 모든 고양이와 강아지 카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글루타치온 먹는 고양이 강아지, 인간들이 글루타치온의 글자도 모를 때 고양이 강아지들은 이미 글루타치온 많이 먹었습니다. 뿌꾸 아빠가 처음으로 고양이 강아지한테 실컷 먹였거든요. 이게 보약이기 때문에. 글루타치온 먹는 고양이 동이고요. 신장질환 치료차 먹는데 며칠 또 못 먹이다가 또 이제 또 다시 또 만들어 먹이고 있습니다. 요거 싸가지 없는 거. 한별이 싸가지 없는 거 저기. 자, 이렇게 해서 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가 NAC라고 해서 화학물질이 아니라 약이 아니라 그냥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습니다. 많이 먹어도, 크게 많이 먹어도 부작용이 없는 NAC를 이용해 가지고 뇌질환 치료, 폐질환 치료, 간 치료, 그리고 신장 질환까지 치료가 되는 거고, 요 조합 NAC에다가 DHEA 그리고 비타민 C를 넣고, 요러고는 고양이 복막염 치료에도 도움이 되고요. 강아지 쿠싱 증후군에도 도움이 됩니다. DHEA는 부신피질 호르몬과 연관이 있어갖고 피곤한 경우라든지 쿠싱이 있다든지 할 때도 도움이 되고, 부신이 나쁜 경우에 좀 도움이 되는 약이니까 아슈와간다하고 같이 먹으면 도움이 되고요. 보조제로는 아슈와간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HEA라고 했으니까 상세한 내용이나 자세한 자료들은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 강아지 카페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